안녕하세요. 청담에 있는 스시모토이에 다녀왔습니다. 음식만 보실 분은 이 분 삼십 초로 가시면 됩니다. 위치는 청담동 학동사거리에서 좀 안쪽으로 들어가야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 사실 스시집들은 지나가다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찾아오는 고객이 많기 때문에 이런 위치 선정은 임차료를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만약에 잘 안 알려지면은 곤란한 상황이 되는 거지만 어느 정도 알려지고 나면은 임차료 부담이 줄어드니까 괜찮은 부분이 있는 거죠. 매장 입장에서는 이 줄어든 임차료로 수익을 더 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재료 비용을 좀 더 사용하셔서 가성비를 올려서 메리트를 줄 수도 있는 건데, 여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재료 쪽에 투자를 하신 것 같아서 좋았었던 매장입니다. 제가 여기를 십이월에 갔었어요. 이날 같이 갔었던 일행이 먹어보고 너무 마음에 든다고 다음에는 저녁에 오자고 하고 있는데 아직은 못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만간 다시 갈 것 같긴 해요. 그때는 저녁에 갈 예정이니까 그때도 맛있으면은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작년 시월쯤에 오픈한 곳이에요. 참치를 드라이에이징해서 사용하는 걸로 알려진 곳인데 개인적으로는 드라이에이징 참치보다는 다른 부분들이 좀 더 마음에 든 곳이었어요. 참치 말고도 방어도 길게 숙성해서 사용하시고 다른 생선들도 일반적인 숙성보다는 숙성 시간을 약간 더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엄청 긴 편은 아니라 호불호가 갈릴 정도로 심하진 않습니다. 참치는 갈릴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참치 먹으면서 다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스시모토의 가격은 점심은 십만 원이고 저녁은 이십만 원입니다. 저는 점심으로 다녀왔어요. 인테리어는 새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매장답게 상당히 깔끔합니다. 실제로 오픈하신 지가 이때가 두세 달 아마 안 됐을 거예요. 여기가 이 층인데 햇빛이 안 들어와서 봤더니 창을 저런 식으로 막아두었습니다. 아무래도 남의 건물이다 보니까 샤시를 교체를 안 하고 저런 식의 인테리어로 창을 감추신 것 같아요. 그래서 빛이 약간 적게 들어와서 약간 아늑하다고 해야 되나? 술 마시기에는 좋을 것 같은 분위기가 좀 있어요. 이날은 예약한 사람이 좀 적어서 옆자리가 좀 많이 멀리 있는 느낌도 괜찮죠. 이날만 이랬을 수도 있습니다. 주류 메뉴판이에요. 와인이나 사케 콜키지는 삼만 원이고 위스키 같은 거는 칠만 원입니다. 이날은 도꾸리로 하나 주문했어요. 따뜻한 녹차가 나왔어요. 저는 원래 겨울에도 찬 거를 마시는 편인데 따뜻한 걸 주셔서 그냥 마셨습니다. 날이 추우면은 따뜻한 녹차도 괜찮죠. 마시다가 차가운 것도 말씀을 드렸더니 그것도 주셨어요. 이제 음식입니다. 처음 나온 거는 전복. 잘 쪄진 상태에서 바로 나온 건지 타이밍 좋게 나왔어요. 수분감도 좋고 식감도 부들부들하고 이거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같이 찍어 먹기 좋은 게우소스도 같이 나와요. 게우소스의 질감이 이거 상당히 부드러웠어요. 그래서 뭐를 섞은 건가 싶었는데 셰프님이 마음을 읽으신 건지 이거 아무것도 안 섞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게 안 들어와서 그런지 전복 내장 향이 상당히 강하게 나는데 잘 갈려져서 질감도 좋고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리고 밥은 안 나와서 그냥 다 찍어 먹었습니다. 두 번째는 오 일 숙성한 참돔. 이빨이 없어도 먹을 수 있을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상당히 부드러우면서 숙성도가 좋았어요. 그래서 단맛도 잘 나고 와사비 조금 올리고 소금 찍어 먹기에 좋았어요.
이제 이 다음이 참치 사시미였는데 속살이랑 뱃살 부분이 나왔습니다. 얘네들이 드라이에이징 참치예요. 보기에 약간 수분감이 적어 보이는데 실제로 수분이 일반적인 참치보다는 약간 적긴 합니다. 적기는 한데 이게 또 너무 빡빡한 느낌은 아니고 찰지다고 해야 되나? 그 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탄성이 좀 더 느껴지는 식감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느끼함은 좀 더 빠진 것 같고 맛이 깔끔해지고 고급스러워졌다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산미가 줄어들어서 아쉽긴 합니다. 이날 같이 갔던 형은 이천이십 년도에 먹었던 참치 중에서 이게 두 번째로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스시조에서 나왔던 중뱃살 부위였고 저도 첫 번째는 그거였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일행은 아주 맛있었다고 합니다. 취향에 잘 맞는 거죠. 그런데 저는 다른 거는 좋았는데 산미가 있는 걸 좀 더 좋아해서 이게 줄어든 게 좀 아쉽긴 했어요. 줄무늬 전갱이 윗부분을 불로 조금 지지고 전용 간장이 같이 나옵니다. 식감도 서곡하니 괜찮고 껍데기 쪽을 불로 지지니까 지방 타는 고소한 맛도 적당히 나는 게 좋았어요. 이게 약간 독특했던 게 줄무늬 전갱이는 훈제를 안 하고 구웠어요. 윗부분만 구웠고 대신 간장을 훈제한 간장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간장을 줄전갱이에 묻혀서 먹으면은 생선을 훈제를 안 했는데 훈제하는 향이 살짝 나는 거죠. 원물을 훈제를 하면 아무래도 식감이 좀 달라지고 촉촉함이 줄어들까봐 그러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간장 훈제 방식보다는 조금은 다르지만 그냥 숯에 구워서 숯향을 입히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생선의 훈제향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서 제 취향하고는 약간은 거리가 있었지만 이런 방법도 좋아 보이기도 하고 이거는 취향 차이죠. 마지막 츠마미로 나온 키조개 관자. 키조개답게 가리비 관자보다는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이 관자가 집에서 먹을 때는 진짜 좀 먹기 힘든 것 같아요. 이건 조금만 더 익혀도 그 뻑뻑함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집에서는 상당히 실패가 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곳에서 먹으면은 어느 정도 안심이 되긴 하죠. 이날도 잘 익혀져서 적당히 씹는 맛이 있지만 그렇게 안 질기게 나왔습니다. 단맛도 괜찮았고요. 여기까지가 츠마미예요. 점심에 왔는데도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보통은 점심 코스로 올 때는 처음에 전복 정도나 다른 거 사시미 같은 거 한두 개 정도 먹고 스시로 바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이래저래 나오면은 기분이 좋긴 하죠. 얘는 스시가 나오기 전에 이카시마라고 나온 샤베트. 우유빙수인가 싶었는데 그거는 아니었고 이거 레몬입니다. 다이닝에서 메인 전에 클렌저 같은 거 나오는 것처럼 나와서 이거는 맛보다는 뭔가 이런 것도 신경을 쓴다? 그런 느낌을 주는 부분이 괜찮아 보였어요. 이제 스시, 능성어와 참치. 기본적으로는 능성어인데 참치 뱃살을 추가한 건지 참치인데 능성어를 이불로 쓴 건지는 모르겠는데 뒤에 참치는 또 나오니까 이거는 능성어 포지션이겠죠. 보고 있으면 흰살이 능성어가 참치한테는 그냥 져버릴 것 같았지만 아까 여기 참치가 산미가 좀 덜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밸런스가 맞더라고요. 산미가 덜해서 참치 지방질을 능성어한테 좀 주는 느낌인데 이게 참치가 흰살을 받쳐준다는 게 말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묘하게 어울려서 좋았어요. 참돔을 다져서 파랑 같이 넣어놨습니다. 저렇게 다져서 먹는 것도 괜찮았어요. 지방 있는 부위랑 없는 부위랑도 좀 섞여 있는 것 같고 파향이 살짝 나는 것도 좋았고요. 아까 앞에 사시미로 나온 참돔이랑 같은 참돔이겠죠. 오일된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주를 준 것 같기도 하네요. 참치도 사시미랑 겹치지만 그거는 여기 메인이고 얘는 그대로 비슷하게 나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오는 게 조금이라도 다른 걸 먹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밥을 좀 이야기를 해보면 초라 소금간이 약간 있는 편이긴 해요. 제가 이만하면서도 지금 생각이 드는 거는 요즘 미들급이나 하이엔드에서는 다들 이렇게 간이 약간 있는 걸 사용하시다 보니까 이게 간이 있다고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이 되긴 합니다. 이쪽에서는 평균일 수 있는 거죠. 평균보다 약간 약하다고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미들과 하이엔드만 있는 거는 또 아니니까 간이 좀 있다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많이 센 건 아니긴 해요. 얘는 무늬 오징어. 그리고 쌀 표면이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긴 했습니다. 이건, 이거는 약간이니까 이날만 그랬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일본산 방어. 스시집에서는 일본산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얘도 일본산입니다. 국내산 자연산보다는 일본산이 좀 더 지방질이 많아서 제로 로스 부분에서도 좋고 어떻게 보면 맛도 부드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방어도 드라이에이징을 했습니다. aging을 하면 이날 보니까 약간 맛이 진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잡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어느 정도 없어지면서 좀 더 깔끔한 맛 쪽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좋게 말하면 깨끗해서 정갈한데 맛도 진해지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캐릭터성이 줄어든다는 건데 이것도 약간 취향이 있을 수는 있지만 방어 드라이에이징은 저도 좋았어요. 다시 나오는 참치 속살. 드라이에이징을 한 참치가 스시로 다시 나왔습니다. 묘하게 쫄깃한 느낌이 나는 식감이 좋았어요. 맛도 고급스럽게 잡맛도 줄어들고 산미도 줄어들고 그냥 먹는 것보다는 스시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역시나 같이 갔던 형은 이게 너무 맛있었다는 평이었고 저는 역시 산미가 적어져서 제 취향이랑은 살짝 다르긴 합니다. 이 형도 스시 좋아해서 상당히 자주 돌아다니던 양반인데 이렇게 사람 입맛에 따라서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생각이 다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저도 이게 많이 곤란하다 그런 거는 절대 아니었고 이런 식으로도 먹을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참치 뱃살. 얘도 속살이랑 비슷하지만 상황은 약간 다릅니다. 원래도 얘는 산미가 속살보다야 비중이 적으니까 좀 더 상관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줄무늬 전갱이. 불질한 사시미로 나온 것보다는 이쪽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기름기도 괜찮고 비린내도 잘 잡혀 있어서 크게 무리 없이 먹을 수 있었어요. 단새우. 저는 이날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단새우는 가끔 이상한 애들 안 걸리면은 어지간하면 맛있는 애들이긴 한데 이날은 그 중에서도 좀 더 녹진한 애들이 잘 걸렸습니다. 그리고 저, 저 위에 올라가는 된장 같은 거 저게 단새우의 내장을 볶은 겁니다. 이거는 갑각류 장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은 싫어하실 리가 없는 맛이긴 해요. 새우 내장이야 원래 맛있기도 하고 그거를 볶아서 좀 더 고소하고 맛을 집중시켰으니까 이거는 맛있죠. 게다가 향도 상당합니다. 식감은 혼자 약간 따로 노는 것 같긴 해요. 보기에도 그래 보이네요. 그렇지만 맛이 좋으니까 이 정도는 다 묻어둬도 되죠. 그래서 나중에 새우머리 볶은 거 더 먹고 싶어서 저는 이거를 앵콜을 했습니다. 다음은 대게인데 갑각류 이연타는 저 같은 사람한테는 좋은 점이네요. 게살을 발라서 위에 올렸어요. 다른 곳에서도 가끔 보이는 애들인데 이거는 머릿속에서 그려지는 딱 그 맛입니다. 잘 바른 대게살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 거니까 이것도 좋죠. 이거는 원래 맛있는 것 같아요. 얼마 없어 보이는데 의외로 양이 있는 편이라 좋았습니다. 청어 칼집이 상당히 귀엽게 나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거를 여섯 점으로 잘라서 저렇게 잡으신 건가 싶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저 사이사이가 칼집이에요. 약간 그런 쪽 애들 같은 모양이 되는데 이게 귀여워 보이긴 하네요. 그런데 저렇게 중간에 있는 지방 쪽을 정리해서 그런가 그 엄청 물오른 청어를 먹을 때 느껴지는 기름기 엄청 많은 청어는 아니고 고소함이 약간 아쉽긴 했습니다. 성게, 가격대에 맞춰서 기대치도 달라지는 게 성게인 것 같아요. 여기도 디너는 이십만 원이지만 런치는 십만 원이니까 십만 원 코스에 맞춘 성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저한테 먼저 주시는 줄 알고 찍고 있었는데 일행이 바로 안 먹고 기다려줬습니다. 그래서 같은 성게라도 어디에서 얼마 주고 먹냐에 따라서 만족도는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절대적인 맛이야 가격 상관없이 느끼겠지만. 그래서 여기는 십만 원 런치라고 생각했을 때 좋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산타바바라산 중에서 프리미엄급이라고 하시던데 맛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양을 좀 많이 주셔서 마음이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셰프님이 친절하세요. 성게를 많이 주셔서 친절하다고 말을 하는 건 아니고 셰프님이 말씀은 별로 없으신데 약간 세심하게 케어하시는 게 느껴져서 친절하시다고 제가 느낀 것 같아요. 김나는 장어가 도마에 누워 있습니다. 저거를 저대로 나오면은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손질을 하시면서 시간이 지나가니까 온도감은 적당하게 나와요. 장어가 나오기 전에 장국이 나오고 장어는 가시는 없고 발려져 있는 그 타레 소스가 다른 곳들보다는 강한 편은 아니었어요. 보기에도 상당히 많이 발려져 있는 것 같은데 소스의 맛이 그렇게 강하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네기도로 참치를 다지고 파를 섞어서 밥이랑 김이랑 같이 나옵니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차로 하나 더 나오는 거는 기분이 좋죠. 아마 이거 순위 반대였으면은 이거만큼 기분이 좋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날은 파가 약간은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아마 드라이에이징을 하면서 그 참치의 산미가 약해지면서 원래 있던 파한테 약간 지는 게 아닌가 싶었어요. 개인적인 취향은 그래서 여기에는 파를 조금 덜 넣어야 좋아할 것 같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참치가 취향에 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거 그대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세 개가 나오는 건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계란도 하나 나오고 필요한 게 더 없냐고 물어봐 주셔서 저는 단새우를 골랐습니다.
이날 이게 참 맛있었어요. 셰프님한테도 단새우가 너무 맛있는데 이 위에 올려져 있는 내장 볶은 것 때문에 그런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추가로 조금 더 주셨습니다. 얘는 따로 좀 먹고, 마무리 디저트 자몽 아이스크림, 이거 주시면서 말씀을 하실 때 이꾸라동이라고 하시면서 주세요. 위에 올려져 있는 건 연어알이라고 하시고, 그래서 순간은 이게 무슨 일인가, 이게 왜 그러셨을까 싶었는데 이게 연어알은 아니고 연어알처럼 생긴 자몽입니다. 컨셉이 그런 거죠. 맛있게 먹었던 스시모토이, 같이 갔었던 형은 참치부터 다른 것들까지 상당히 마음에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참치는 너무 마음에 들었다고 하고요. 저도 여기 좋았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점심 코스보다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양도 많고 재료들도 괜찮아 보여서 좋았어요. 단지 저는 이 업장의 메인인 참치가 제 취향이 아닌 게 아쉽긴 했어요. 또 그렇다고 너무 안 맞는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장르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면은 괜찮기도 하네요. 그리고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다른 것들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십만 원인데 이런 이야기가 애매하긴 하지만 재료들이 좋아 보여서 가성비가 있어 보입니다. 저도 다시 가고 싶은 업장이었어요. 아마 이날 갔었던 형이랑 다시 같이 가지 않을까 싶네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나 구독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알림도 부탁드리겠습니다.